오른손을 이렇게 밀 때.
이걸 옆으로 이렇게 맞춰도 되죠?
네. 거기서 어디서 힘을 제일 많이 줘요?
약간 이쪽인데요? 시작할 때.
그쵸? 얘가 안 펴지죠?
네. 네.
그거를 스윙의 이미지를 이렇게 깨야 돼요, 처음에. 얘가 가장 빨리 칠 수 있는 스윙이에요. 왜 빠르냐면 왼팔이 저항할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에 휘둘러지기 때문에 빨라져요. 두 번째는 이 스윙의 힘을 저기까지 써서 가니까 몸이 못 버티는 건데, 지금 이것도 해보시면서 지금 체크 안 된 부분이 있네요.
이거는 이제 탑볼.
네, 자주 나오죠.
<laughs> 다시 한번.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탑볼 비슷하게 맞는.
되게 이 정도 힘이면 저는 150 보거든요.
150이요.
네. 거리를 많이 내는 게 아니라 그 스윙에서 정상적으로 나와야 되는 거예요. 8번으로 우리 체격이면요, 150 이상은 무조건 나와야 돼요.
근데 이 뒤로 가서 팔이 이렇게 접어지는 건 상관없나요?
그런 거 신경 쓰지 프로의 스윙을 따라하려고 한다는 것 자체가 저도 반대하고요.
아, 이건 상관없나요? 네. 참고로 저 원래 스윙이 제가 약간 이렇게 플랫하게 이렇게 받치는 스윙으로 연습을 하다가 이게 자꾸 이렇게 맞아서 제가 최근에 바꾼 스윙은 그냥 요렇게 이 공 모양 그대로 헤드가 가서 여기서 그냥 이렇게 위로 올려서 치는, 네, 요걸로 치거든요.
네. 괜찮아요. 유튜브에서도 그 얘기 해놓고
가장 최근에 바꾼 스윙이라서, 네. 이렇게, 네.
괜찮아요. 저는 차라리 탑핑이 나건 뒷땅이 나건 일정하게 칠 수 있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가는 건 상관없죠?
방금 같은 스윙 리듬이 참 좋은데.
네.
근데 그 방금 스윙 리듬이었으면 150이 넘었어야 돼요.
아, 근데 이게 거리가 좀 제 하도에서는 안 나는 거죠?
네. 백스윙 다 해보세요.
네, 이 정도.
네. 얘가 어디 보고 있어요?
약간 저 45도.
그쵸?
네.
얘가 저 카메라보다 더 저 문까지 돌아요.
이렇게요?
네. 백스윙을 가는데 등이 여기를 보일 정도까지 돌아보세요. 쭉. 네. 거기까지 돌 건데 이 팔이 너무 부담스러우면 힘을 좀 빼서도 괜찮아요. 요렇게.
네.
여기다가 그냥 바로 직선으로 쭉 밀어보세요. 등만 보였다가 땅으로 때리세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땅이 맞은 순간부터는 몸에 어떤 힘도 주지 마시고 그 다음 헤드 쭉 따라가 보세요.
네. 그럼 여기서 쭉,
그렇죠. 이 동작이 어떻게 나오는지 <laughs> 나중에 카메라로 보세요.
쭉,
그렇죠. 그렇게 치셔야 돼요.
아,
천천히. 그렇죠. 딱 거기까지 가주셔야 돼요.
네.
찍어 누른다는 이미지보다 그냥 완전 가파르게 내려온다고 생각하세요.
완전 가파르게.
네, 대신에 백스윙이 진짜 중요해요. 등이 보일 만큼 많이 돌아주세요. 힘 빼시고 등만. 오케이. 다시.
좋아진다. 중심을 이렇게 앞으로 하라는 얘기는 들어봤죠?
네네.
중심이 앞인 거지 힘까지 앞이 아니에요. 발바닥은 앞꿈치가 살짝 들릴 수 있을 만큼 뒤꿈치 쪽으로 중심이 좀 가 있어요.
아, 완전 잘못하고 있었네.
네.
저는 요 앞쪽으로 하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안 돼요.
네. 네. 그래서 드라이버도 보시면 이렇게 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 고치려고 한 거예요. 스핀아웃이 계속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예, 예. 아, 완전 잘못하고 있었네.
네.
아, 알겠습니다. 이제 또 해보겠습니다.
등 보일 때까지 백스윙하고 땅을 내려친다고 생각하세요. 그렇죠. 네.
이런 느낌이구나.
조금 덜 맞긴 했어요.
네네. 그럼 저는 요걸로 얼만큼 치면 그 이상 욕심 안 부려도 되나요?
150, 160.
<laughs> 엄청 멀리 나가는 거 아닌가요?
당연히 나가야죠.
아, 그래요?
네. 괜찮아요. 지금 느끼신지 모르겠지만 출발 방향이 계속 일정하게 출발 방향이 잡히고 있거든요.
아, 이렇게.
네.
네.
그렇죠. 손을 못 쓰고 손으로 휘둘러서 공을 안 맞추기 때문에 일정해져요, 방향.
네네.
이제 거기서 정타율만 이제 높이면 돼요. 백스윙은 여기가 끝이에요.
네.
여기서부터는 어깨만 가세요. 왼쪽 어깨만 가세요.
오.
쭉, 쭉 더 등 보일 때까지 거기에
오, 여기서 더 안 올리고요?
안 하셔도 코킹만 하셔도 돼요.
오. 엄청, 네, 엄청 하프스윙 같은 느낌이 지금.
굉장히 작다는 느낌이 나야 돼요. 그렇죠.
완전 하프스윙 느낌.
네. 하프스윙 같죠?
네.
네.
오.
하프스윙 같은 걸로 뒷땅이 살짝 난 거리예요. 보세요.
오, 근데도 이렇게 멀리 가네.
왼쪽 가면서 땅으로 치세요. 좋다.
이런 느낌.
네, 좋아요. 잘 쳤어요.
지금 너무 급하진 않았나요?
괜찮아요.
괜찮았나요?
조금 여유만 만들면 돼요.
오, 막 150이 나가버리네.
자, 아이언처럼 칠 건데 이 페이스를 많이 신경 쓰시죠?
네. 네.
페이스 신경 쓰지 마세요. 얘가 넓은 이유는 밑을 쓰라고 하는 거예요. 이 밑을 뒷땅이라도 되니까 여기 땅을 가파르게 가서 와도 돼요.
아. 네.
도장을 찍는다고 생각하세요. 넓게, 넓게 찍는다고 생각하세요. 넓게 여기를 딱 때려보세요. 정말로 때리고 멈춰도 돼요.
그럼 넓게 쓰면 이것도 이렇게 이런 느낌인.
그게 쓸려요.
아.
그래야 쓸리는 거예요.
아.
공 뒷부분을 넓게 때려보세요.
네.
3, 땅으로. 나쁘지 않아요.
이런 느낌이 맞나요?
비슷해요.
네.
근데 조금 팔을 감은 게 아니라 위에서 아래였단 말이에요.
네.
괜찮아요.
지금 이미지를 약간 원래 제가 이런 느낌의 스윙을 이런 느낌을 했었는데 그걸 약간 이런 식으로 바꿔서 해보니까 훨씬 스윙이 편한데.
네, 맞아요. 지금 어떻게 되는지 모르실 것 같은데 왼쪽 어깨가 아래로 잘 내려가, 잘 떨어지고 있어요.
아, 그럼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이미지가.
맞아요.
예.
네, 맞아요.
아, 원래는 이걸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쓸어치니까 자꾸 탑볼이 나고 이랬는데 이걸 위에서 이런 느낌으로 치니까 스윙이 훨씬 편한데요.
거꾸로 쳤어요. 네. 네. 위에서 아래로 치려는 느낌이 강해요.
네네네.
오, 좋아졌어요. 네, 땅으로만 가격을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밑으로 내려치세요. 밑으로.
촥.
공까지 가면 안 돼요.
네.
등. 그렇죠. 밑으로 내려쳐야 돼요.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내려쳐야지 힘을 밑으로 써야 방향이 일정해져요. 위로 던졌다가 기다리고 내려요. 그렇죠. 힘을 그렇게 써줘야 돼요. 위에서 아래로 풀어주는 느낌으로 던져줘야 돼요. 풀어주는 느낌으로. 다시 던지세요. 위로 던지고 아래로. 잘했는데 저 하체 좀 어떻게 하고 싶어요. 그 치는 자리가 여기다 내려치세요. 공 헤드 끝에다가.
여기다가요?
네, 그냥 내려치세요. 나쁘지 않은데.
지금도 퍼올렸죠, 살짝.
네, 조금 나쁘지 않아요. 훨씬 낫다. 한번 빈스윙으로 먼저 해보세요. 땅 쪽으로. 빠르게. 더. 더 빠르게. 그렇죠. 그게 스윙이에요. 보세요. 어떤 동작이 나오는지. 이렇게 돼요. 느끼세요? 완벽하게 분리가 돼요. 밑으로 치면 알아서 펴지고 헤드가 먼저 날아가고 그 다음에 따라가요. 하체 쓸 일이 없어요. 하체는 버텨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지 얘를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나중에. 나중에. 손바닥 그대로. 그렇죠. 이대로 내려야 돼요. 그렇죠.
아, 이렇게.
밑으로. 그렇지. 잘했어요.
아, 이 들어올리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그냥.
밑으로. 그렇죠. 들어 올리는 건 없어요.
그냥 약간 이렇게 밑으로 누르니까 이렇게 가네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아, 이런 느낌.
되게 시원하게 뿌려지는데 힘은 안 들죠?
네, 힘 하나도 안 들이고 그냥 자연스럽게.
자, 연습할 때 이렇게 해요. 이런 모양으로.
네.
이거 돌리면 안 돼요.
이렇게.
그렇죠. 치면 이렇게 돼요.
네.
그리고 돌아 나가요. 알아서 헤드가. 밑으로 밑으로. 그렇죠. 밑으로 써야 돼요. 밑으로.
옆으로 쓰지 않고 밑으로 쓰니까 확실히 이 궤적이 부드러워지는구나.
네네네.
아, 이렇게 치니까 드로우가 나도 이렇게 예쁘게 가는구나.
네.
하나만 마지막으로 쳐보세요.
네. 왼손 힘 빼고 밑으로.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쁘다.
비거리도 많이 나네.
이뻐요. 세게 칠 필요가 없다니까요.
네, 지금도 힘도 별로 안 들리네.
네, 세게 칠 필요가 없어요. 절대로.
와.
잘했어요.
<laughs> 야, 감사합니다. 와. 됐다, 됐다, 오늘. 야, 성과가 있네.
연습할 거를 드린 거지 완벽하게 잡힌 게 아니니까 꼭 연습하셔야 돼요.
네네. 아, 연습 꼭 해보겠습니다. 와.